안녕하세요. 오늘은 덩굴성 다육식물인 러브체인 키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러브체인은 잎 모양도 하트 모양으로 귀엽지만 걸이분에 길게 늘어지는 모습도 매력있는 식물인데요. 키우기도 쉽기 때문에 약간의 관리 요령만 알면 누구나 쉽게 키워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그럼 더 자세하게 키우는 요령에 대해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브체인 키우기 적당한 장소는 햇볕이 잘 드는 장소가 좋고 이게 통풍이 잘 되는 곳이 좋고요. 이제 비교적 내음성은 강해서 밝은 그늘에서도 이제 키울 수는 있는데 햇볕이 너무 적게 되면 잎이 떨어질 수 있고 잎의 두께나 줄기가 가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햇볕이 잘 드는 장소에서 키우는 편이 잎색도 좋아지고 잎이 두툼하게 자라납니다. 내한 온도는 관리 환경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질 수는 있는데 이제 보통 5도씨 이하가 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키우는 환경이 5도 이상이 되도록 실내에 들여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러브체인은 다육성 식물이기 때문에 건조에는 강하지만 과습에는 약해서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되면 뿌리가 썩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봄부터 가을인 성장기 때는 흙이 건조했을 때 물을 한 번씩 주시면 되고요. 잎이 약간 말랑말랑해졌을 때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온이 낮아지기 시작하면 생육이 점차 둔화되기 때문에 물 주는 횟수를 점차 이게 줄여주시는 것이 좋고, 이제 추운 겨울에는 물은 아주 가끔씩 주시면 이게 되는데요. 만약 키우는 장소가 이게 너무 추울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물을 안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러브체인은 비료가 많이 필요가 없는 식물이기 때문에 비료 과다가 되면 줄기가 지나치게 길어지거나 뿌리가 이제 썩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료는 적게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1년에 이제 성장기 때 완효성 비료를 한두 번 정도 이게 주시면 됩니다. 러브체인은 포기 나누기나 꺾꽂이, 물꽂이, 휘묻이 등으로 번식시킬 수 있는데요. 러브체인 줄기가 너무 길게 자라서 지저분할 경우 원하는 위치에서 줄기를 이렇게 다듬어 준 후에 자른 줄기는 버리지 말고 이제 삽목을 해서 번식시키면 좋습니다. 줄기를 사용해서 흙에 삽목을 하거나 물꽂이를 할 때에는 줄기 부분에서 조금 볼록 나와 있는 마디 부분에서 뿌리가 잘 나오기 때문에 흙에 삽목할 때는 마디가 있는 부분이 흙에 묻히도록 가볍게 이제 흙을 덮어주시면 좋고요. 물꽂이를 할 때는 깨끗한 물에 줄기의 마디 부분도 담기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